안녕하세요. 게임 읽어주는 남자 배룡입니다. 더운 여름 입맛이 없어서 그런지 맛있는 음식이 땡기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가장 먹어보고 싶은 게임 속 음식 top5를 준비했습니다. 5. 심즈의 mac and cheese. Mac and cheese는 심즈3 기준으로 요리 기술이 없어도 만들 수 있는 가장 쉬운 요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심들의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죠. 하지만 손재주가 없는 심은 이마저도 만들다가 집까지 홀랑 다 태워 먹기도 합니다. 사실 mac and cheese가 먹어보고 싶은 이유는 맛있어 보여서라기보다는 어떤 음식인지 궁금하기 때문일 것 같네요. 왜냐면 게임상에서는 아무리 봐도 이상한 노란 죽처럼 생겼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생긴 mac and cheese를 맛있다고 퍼먹는 심들을 보면서 대체 어떤 음식인지 어떤 맛일지 궁금해하던 사람들이 많지 않았을까요? 사실 mac and cheese는 심즈에서의 이상한 그래픽과는 달리 실제로는 아주 맛있다고 하네요. 마카로니와 치즈, 우유, 크림이 들어가는 음식이 맛이 없을 리가 없지 않을까요? 다만 사람에 따라 너무 느끼해서 못 먹는 경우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4. 포탈의 케이크. 포탈은 사실 케이크를 얻기 위한 멀고 험난한 여정을 그린 게임입니다. 영문도 모른 채로 실험 대상자가 된 주인공은 실험을 완수하면 케이크를 주겠다는 말 한마디에 이끌려 퍼즐을 풀어나갑니다. 게임을 클리어하면 엔딩 영상에 케이크가 등장합니다. 위에 놓여진 체리를 홀랑 빼먹고 싶은 먹음직스러운 케이크네요. 하지만 사실 이 케이크는 먹을 수 있는 케이크가 아닙니다. 보스전에서 케이크 레시피를 들을 수 있는데 처음엔 평범하게 초콜릿, 달걀 같은 걸로 시작하다가 나중에 가면 합성 수지, 주사기 바늘, 방부제처럼 도저히 먹을 수 없는 이상한 재료들이 등장하죠. 결국 케이크는 거짓말이었던 거죠. 후속작인 포탈2에서는 케이크는 거짓말이다 라는 문장이 적힌 벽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결국 진짜로 케이크 믹스가 출시됩니다. 인터넷으로 구매할 수 있는 이 믹스의 가격은 11.91파운드, 한국 돈으로 17,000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한 번쯤 만들어보고 싶은 케이크입니다. 3. 마인크래프트의 케이크. 포탈의 케이크에 이은 또 다른 케이크인 마인크래프트의 케이크입니다. 하얀색 아이싱 위에 빨간 장식이 매력적인 케이크인데요. 저 빨간색 토핑이 대체 뭔지는 모르겠지만 먹어보고 싶은 호기심을 불러일으키죠. 다행히도 포탈과 달리 여기서는 이상한 재료 대신에 실제와 마찬가지로 우유와 설탕과 달걀과 밀을 이용하여 케이크를 만듭니다. 재료가 다 준비되면 이렇게 조합장 가득 채워야 케이크가 만들어집니다. 케이크는 허기바를 최대 6칸 채워주는 아이템으로 만드는 데 노력이 들어가는 만큼 게임 내에서 가장 높은 회복량을 자랑합니다. 참고로 이 케이크는 마인크래프트가 2010 올해의 인디게임상을 수상한 기념으로 업데이트된 것이라고 하네요. 역시 뭔가를 축하하기에는 케이크가 제격이죠. 또 한 가지 더 재미있는 점은 케이크를 처음 만들면 The Lie라는 이름의 도전과제가 클리어된다는 것입니다. 2. 스톤에이지의 고기.
스톤에이지에서 모험을 하기 위해 필수적인 아이템인 고기입니다. 이 고기는 흔히 만화고기라고 불리는 비주얼을 하고 있는데요. 왜 만화고기냐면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지만 만화 속에서는 단골로 등장하는 고기이기 때문이죠. 고기의 로망 같은 존재랄까요? 좋은 만화고기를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자면 우선 뼈다귀는 곧고 흰색을 띄어야 하고 선홍색의 고기가 뼈다귀에 두툼하게 붙어 있어야 합니다. 씹었을 때 치즈처럼 쭉 늘어나줘야 진정한 만화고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역시 뼈다귀를 한 손에 들고 먹어야 제맛입니다. 안타깝게도 만화고기는 현실에 없으니 오늘 밤에는 신느님 다리라도 뜯어야겠어요. 1. 언더테일의 버터스카치 시나몬 파이. 버터스카치 시나몬 파이는 언더테일에서 제일 중요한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먹는 즉시 체력을 전부 회복시켜주기 때문에 후반부에 필수적이지만 이걸 모르고 초반에 써버렸다가 후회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단순히 체력을 많이 회복시켜줄 뿐만 아니라 등장인물 토리엘의 주인공에 대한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국 사람들에겐 좀 낯선 음식이긴 하죠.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요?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버터와 황설탕, 우유, 바닐라로 만든 필링으로 속을 채운 파이에 시나몬을 뿌리고 기호에 따라 생크림이나 시럽을 얹어주면 완성입니다. 보기만 해도 달콤함이 전해지는 것 같네요. 어떠셨나요? 저는 배가 더 고파지는 것 같은데요. 배룡은 더 재미있는 게임 스토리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꼭 눌러주세요.